교육인구 감소에 대한 대응 먼저 좀 여쭤보겠는데요. 동향, 안천, 용담, 주천 등 면 지역의 초등학교에서 학년별 학생 수가 두 명 이하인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 면 단위 학교가 존폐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지방소멸과 지역 공동체의 붕괴로 이어지는 이런 현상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기 위한 교육 인구 정책에 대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인구 감소 문제는 교육에서 비롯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이고 총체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결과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럼 우리 지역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제가 보기에는 그 우리 지역이 갖고 있는 산업 생태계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거잖아요. 이 산업 생태계를 어떻게 복원시킬 거냐는 문제가 사실은 이제 근본적인 문제를 처방하는 그 방식이 될 건데, 지금 제가 공약으로 내세우는 이런 부분들, 또 이번에 기본소득 시범지역 유치가 실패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경제 생태계를 어떻게 복원할 거냐는 문제인데, 이 부분이 과연 앞서가 있는 다른 지자체의 산업들을 따라가서 잡을 수 있겠느냐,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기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재생에너지를 우리 지역에 규모화 있게 우리 지역 주민들이 직접 생산하는 이런 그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저도 자식을 키운 부모지만 교육의 문제는 뭐 늦출 수가 없는 거잖아요. 내 자식 교육 기간 다 끝나면 다시 뭐 돌아오지 않는 기간이라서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사실 학부모 입장을 많이 벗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교육 분야에 대한 고민이 많지 못했는데 오늘 토론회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교 운영을 어떻게 개편하고 뭐 맞춤형 학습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게 과연 우리가 행정이 해야 될 얘기인지 이제 이런 부분은 잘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지역의 우리 자원과 연계해서 뭐 농산어촌의 이제 도시의 그 교육 환경과 다르니까 뭐 농산어촌의 뭐 교육 특구를 지정해서 뭐 주거나 돌봄이나 교육이나 교통들을 패키지로 묶어서 지원해주는 방안들, 뭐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행정이 주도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재정이라는 부분에서 우리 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 포션이 있잖아요. 학생 수 위주의 이 교부금을 어떻게 아이들한테 돌려줄 거냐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 지역 내에 충분한 토론이 안 되고 있고 그렇게 지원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지원 형태로 기본소득을 주듯이 그 학생들의 생활자금을 지, 지원해주는 이런 부분들부터 먼저 시작해야 되고, 오늘 토론의 주제 중에 교육지원청과 학교와 지자체가 어떻게 그 협력적으로 의사결정 시스템을 구축할 거냐, 이 문제가 주요한 문제 같은데요. 다음 질문에서 또 더 깊이 토론해 보겠습니다.
결국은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이 지역에 사람들이 오고 떠나지 않고 살아가면서 아이들도 키우고 어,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교육의 문제가 뭐 교육청만의 문제도 아니고 지자체와 교육청과 학교와 교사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면지역 작은 학교의 학습권 보장과 교육력 강화를 위한 대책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 학력 신장은 교육의 한 주체인 지역사회와 단체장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면지역 학생들은 버스 운행 시간이 맞지 않아 읍내에서 실시하는 교육 체험 프로그램 참여가 어렵습니다. 또 학생 수가 적은 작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동료 간의 협력과 사회성을 배우기 어렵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후보님은 우리 지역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과 교육력 강화를 위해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묻겠습니다.
작은 학교 학생들 학습권 보장이나 학력 신장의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원인 제공자가 지방정부라고 봐야 되잖아요. 근본적인 원인 제공자가. 그래서 지방정부도 그 원인에서 자유롭지 못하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그런데 이런 이제 교육에 관계된 부분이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영역이 중첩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방정부가 어디까지 개입해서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숙고를 해보고 있습니다. 먼저 버스 같은 케이스는 이게 뭐 교육 관점도 있고 생활권의 보장이라는 측면에서도 지금 이제 우리 지역에서 가장 문제화되어 있는 게 무진장역의 버스를 공영화하는 부분들. 그래서 노선 배치권을 진안군이 문제에 맞게 해결할 수 있게 그 배치권을 받아와야 되는, 배차권을 받아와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무진장역의 그 공영화 과정에서 경제적 효율성이나 뭐 이제 이런 것만 따지다 보면 뭐 동양의 한 사람 있는 학생을 위해서 버스가 여덟 시, 아홉 시에도 배차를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서로 학부모 간에도 그런 합의를 이끌어내기가 쉬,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진장역의 버스는 공영화를 하되 그 공영화를 하는 과정에서 이런 합의가 좀 철학적 합의, 가치에 대한 합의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동료 간의 사회성이 부족해진다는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아이들이 우리 지역을 자기 고향으로 인식하는 데 있어서 그 친구하고 교제나 어린 시절의 어떤 그런 추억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형성이 되지 않으면 나중에 지역을 떠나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런 사태가 발생이 돼서 사회성을 키우는 이런 부분에서는 저는 여러 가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적용할 필요가 있겠다. 뭐 학교 간에 뭐 이제 옆에 옆 동네 작은 학교들끼리 서로 연대해서 뭐 교육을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수업을 할 수 있는지. 뭐 수학여행이나 뭐 체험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조그마한 학교 뭐 몇 사람 데리고 가는 것보다는 같이 어울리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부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결과적으로 보면 교육, 교육 인구 감소는 피할 수 없는 변화잖아요. 우리 지역의 입장에서 보면. 근데 이 경제성을 가진 학부모들은 교육 인구가 적으면 교육의 성과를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거 아니냐는 의구심을 가져요. 그 얘기는 뭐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또 다른 이유가 있잖아요. 근데 이 교육 인구 감소를 교육 혁신의 기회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들, 그래서 좀 저희가 이 부분의 분야에 대해서는 많은 상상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진안을 지켜낼 인재 양성에 관해서 여쭙겠습니다. 청년층의 외부 유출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진안에서 자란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해 살아가려면 자립을 위한 교육과 안정적인 일자리, 그리고 살 집이 필요합니다. 지역사회의 이런 정책적 배려가 청년들로 하여금 고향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정착 의욕을 북돋을 거라고 봅니다. 진안의 청소년들을 어떻게 진안의 인재로 키워내고 이들이 진안에 정착해 살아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지에 대한 방안을 말씀해 주십시오.
사실 이제 지역에 필요한 인재가 뭐냐, 뭐 이런 정의를 먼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을 필요를 따라서 하는 것이 우습기는 하지만 사실은 잘 가르친 자식은 국가에 헌납한다고 하잖아요. 그 친구들이 우리 지역에 돌아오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지역 인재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요. 어, 지금 현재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이 우리 지역에 대한 애정을 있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 이 노르웨이가 그 수산업 강국이잖아요. 근데 노르웨이를 보니까 이 대구잡이가 이제 그 주요 수출 품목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학생들한테 방학 기간에 그 대구 가공 공장에서 일을 시켜요. 근데 그 최단시간 일을 시키고 그 고액의 그 월급을 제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은 월급을 주기 위한 수단, 생활비를 벌어가라고 하는 그런 수단이고, 또 하나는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산업에 대한 이해, 지역에 대한 이해를 그 북돋아 주기 위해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자기 지역, 자기 고향에 대한 애착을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금방 천주진 후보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일자리들을 통해서 우리 지역 학생들, 학생들에게 생활비를 지급하고 또 우리 지역에 대한 애정을 키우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성장기 때부터 계속 되어야 나중에 진안을 떠나 있어도 항상 진안을 고향으로 인식하는 이런 부분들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이제 우리 지역 인재들 중에서 청년 인재를 어떻게 육성할 거냐, 청년들이 우리 지역을 떠나지 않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보면 행정의 역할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행정이 청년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인프라를 구축해주지 않으면 청년들이 여기 있을 수 없고, 또 뭐 실패하면 다시 재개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지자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뭐 그렇지 않으면 떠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 보면 뭐 우리 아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뭐 애써서 신용불량자 된대요. 가만히 있으면 신용불량자 안 되는데 애써서 농사짓고 고생해서 신용불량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청년들을 우리 지자체가 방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청년에 대한 배려, 이런 부분들이 우리 지역에 필요한 인재를 키워가는 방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인구 감소에 대한 원인 제공은 지방정부의 근본적인 그 문제 제공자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반대급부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한 동의하고요. 이제 교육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관여할 수 있는 분야냐 이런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섣불리 구체적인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학습이 좀 부족한 부분들, 또 저희가 이제 권한이 어디까지 있는지 잘 파악해서 좀 더 공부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앞으로 우리 지역의 비전을 보면, 또 아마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보면 전 지역의 인구가 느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이 산업의 이제 새로운 신성장 동력, 신산업들이 생기면 이거를 소화할 수 있는 지역이 농촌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통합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우려에 대해서 이제 뭐 말씀들 하시는데, 이번에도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기본소득 시범지역으로 유치된 지역들이 뭐 천 명 이상 인구가 단기간에 늘어나고, 이런 부분들은 농촌으로 이주해 올 도시에 사시는 그 수요가 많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농촌이 우리 지방정부가 정책만 잘 꾸리면 뭐 인구가 뭐 적어서 적어져서 뭐 교육 인구가 감소해서 걱정을 한다, 이런 그 우려는 결과적으로 큰 문제, 근본적인 문제를 잘 해결하면 이런 문제는 뭐 지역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 뭐.
느꼈던 걸 잠깐 말씀드리면, 진안군이 인구를 늘리기 위한 또는 교육 인구를 늘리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저는 묻고 싶어요. 삼십 년 동안 지역 아이들의 학습권 또 그 학교가 소멸되어 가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안군은 손 놓고 있었거든요. 지역에 유휴 공간들이 있고 유휴 자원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좀 활용하는 방법들을 우리 정치인이나 기성세대가 좀 깊이 있게 고민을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